맨입으로 오신 거예요?
이리 와, 씨.
맨입으로 오신 거냐고요?
어? 그 맨입으로 다니지, 씨야.
예? <laughs>
뭐 있어야 돼?
뭐 안주거리 좀 있나요?
아니, 거리 잡아야지, 이제.
잡으러 또 가야 돼요?
또 잡으러 가야지.
하, 이게 아닌데. 가자 이제 빨리요.
자, 출발.
오, 그걸 손으로 하신다고요? 야. 안녕하세요, 육감입니다. 자, 오늘도 부실장님 그 강원도 모 계곡에 포인트에 지금 물고기 잡으러 왔는데요. 저번 주보다는 오늘 날씨가 되게 포근한데 오늘 또 열심히 물고기 잡아서 부족장님하고 동네 형님들하고 또 얼큰한 매운탕에다 또 딱 한 잔 마도록 하겠습니다.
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laughs> 둘이 안 맞죠?
아, 씨.
<laughs> 갈견이 어디 갔어요? 아, 그 컸었는데.
거기 있다가 야, 물이 안 빠진다 이거.
부족장님, 부족장 안 맞아요?
안 큰일이다 아주.
족장님을 빨리 불러요.
에이, 에이, 씨발 걸렸다.
<laughs>
아, 이게 돌이야 이게 이거.
그
이건 저거 돼야 돼. 야, 이거는
반도 돼야죠.
완전 돼야 돼.
아니, 부족장님.
어?
맞아요? 잡는 거예요?
어유, 잘 잡네.
<laughs> 족장님이 또 웃겠네요. 또 영상 보면은요. 예? 야, 반도가 떠졌잖아요, 형님. 그쪽이요. 하...
깔고 먹는 거 아니야? 바위가?
<laughs> 맞아요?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 해봐, 그냥. 그냥 해봐.
<laughs>
버들치 하나.
가길이 막 나오네요. 저 가길이 저 크네. 저.
됐다 돼.
야, 저기 많네요. 여기 있었는데 얼음 밑에, 그죠?
뭐라고? 굴러갔는데?
예. 야, 오늘 한 마리 잡혔다. 두 마리. 두 마리 잡혔어요, 형님.
잡혔어?
예, 두 마리.
잡혔네.
야, 싱싱한 갈겨리 두 마리 잡혔습니다.
오.
오늘 매운탕 먹을 수 있겠는데요. 해봐, 형님. 야, 얼음 밑에 많을 거예요.
애기도 빼고 큰 것만 들어와라.
안 들어가요, 형님?
다 도망갔어? 다 도망갔어.
아우, 오늘 힘든데.
아니,
어휴, 어휴. 이거 세환이 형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새꽃이요?
새우는 육회를 먹어?
아, 이건 살려줘야지, 조그만 것들은요.
응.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어디 되는 걸 보자. 거기 한 마리 크다.
건져요, 건져, 그러면.
뛰었다.
건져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야, 이 조그만 것들을 살려주고요. 이것도 살려주고, 저로 가고. 야, 이건 좋다, 이건.
어우, 씨.
아, 이거 좀 대줘봐, 형님. 에이, 이렇게. 건지세요. 건지세요.
한 거야.
오유, 갈겨니 큰 거 있네요.
어휴. 큰 거 하나 먹었다.
야, 조그만 것들을 살려주고, 큰 거 하나만. 아, 메기 좀 나와라, 제발.
이기는, 씨. 아유.
뭐, 또 갈견이에요?
알게.
야,
도토리.
오, 버들치네요.
근데 이게, 버릇이.
야, 크네, 버들치. 나머지는 살려줄게요. 오, 야, 매운탕거리 나왔다, 오늘. 야, 큰 것만. 아니, 복방산 개구리 살려주고요. 큰 것만. 나머지는 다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형, 나가 전에 물고기 잘 돼야지. 일로.
민물고기 다 들어가잖아, 민물고기.
아유, 아유, 막 나가잖아요, 저.
야야야, 물고기 봐.
아유, 어우.
야, 민물고기 봐.
아, 다 도망갔네, 다 도망갔어.
야, 이거 봐. 야!
아, 위로 막 올라와, 위로 막 올라와.
일로도 막 올라와요.
그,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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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야, 가위 오지 마.
아유, 막 떨어지네, 그냥.
가위 오지 마.
우와, 야, 야, 야.
오!
빨리 오세요, 형님. 담물통.
고기 다 도망가네.
빨리 오세요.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야, 우리. 야, 조금만 살려줘.
매운탕거리 좋다, 오늘. 조금 살려주고요.
이거.
야, 사람이 간대해지네. 야, 일로 엄청 도망갔어요. 버들치 좋네요. 큰 게, 그죠? 겨울에 또 버들치가 맛있잖아요.
이씨. 버질씨가 깨끗하게 산다더니 더러운 데 사네.
아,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요. <laughs> 진짜. <laughs> 버들치는 왜 버들치? 나머지 다 살려주세요. 다 조그마하니까.
어?
살려줘. 살려줘?
네.
이거 먹어야지, 이거.
아, 조금 하자고요. 이 형님 또 욕을 먹어봐야 되나 또.
야,
아, 아까 큰 거 많이 나갔었는데.
이미 다 나갔어.
한 마리 들어갔는데?
어휴, 크다.
왕건이.
왕건이.
고등어 나왔네요.
예, 고등어 나왔어요.
예?
저기, 저 형님 뭐예요?
형?
저 형님은.
이거 자꾸
아, 무슨 냄비에다가 뭐 모자를 썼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휴, 어휴, 어디 가나 동네에 꼭 아픈 사람 한 명씩은 있잖아요, 형님. <laughs>
야, 근데 여기는 메기가 없다.
야.
화평메기가.
아유, 고기 한 마리.
없어요?
와. 야, 힘내. 넌 할 수 있어. 예, 역시.
<laughs> 손 다쳐, 형님.
야, 이게 좋았는데. 건져라.
여기.
어우, 고등어. 야, 이거 왜
오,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야.
봐봐요, 봐봐요. 얼마나 형님.
고등어, 고등어. 야, 고등어.
우와.
아, 발견이
어.
야, 바퀴 이게 씨발 바위인데.
바이를 하네, 이제.
이야, 얘가 씨, 사람 죽이네.
<laughs>
야.
빨리 오세요, 형님.
이거, 이거, 이거.
야, 얼음이 깨지는데요? 나왔을 것 같은데, 다 이제.
다 도망간 거 아니야?
건져요, 건져.
에휴.
왜요?
없어.
올챙이.
네?
올챙이.
왜 올챙이가 있어요? 겨울 때도요?
풀어줘라.
야, 올챙이.
최고지.
이거 없어. 멍청하라고.
안 돼요? 안 되면 가야죠, 뭐.
이거 가야지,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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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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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였어요, 움직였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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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움직였어, 움직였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움직여요.
나온다. 막 나온다.
오, 막 나와요. <laughs> 많아요? <laughs> 잘 안 내려야죠.
예.
우와, 매운탕까지 나온다 이거. 다 큰데 사이즈죠?
사이즈 좋아.
저렇게 잘하시면서. 왜 그러세요? <laughs>
수영하고 싶은가 그렇지, 정신이.
더워서 그렇죠? 더워서 그죠? 가시자고 이제 매운탕에 소주 한잔 하셔야죠.
맛있게 좀 끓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형님들하고 자, 요만큼 잡아왔습니다.
형이 데리고 나왔지 뭐 했지.
어우, 매운탕 끝내주네요.
강철아, 너 뒤에 봐봐.
야, 갑자기 동네 형님들이 다 오셨습니다.
아,
이렇게 족장님은 어디 가시고. 오늘 또 형님들하고 또 맛있게 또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했어.
예, 그냥 따라하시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형님, 상주, 아 있어, 상주 형님 있어.
감사합니다. 저희 시라소니 형님.
있다고.
<laughs> 시라소니 형님.
재훈이, 너도 있고 다 있어.
예. 아까 냄비를 모자에 쓰고 다 있으신데 뭐죠?
다 있어요. 그만 받았어.
야, 그거는 김충삼이 아니야?
김춘섭이?
<laughs> 우리 동철이 조회수 많이 나오면 좋고 항상 사랑하고 항상 그 마음 변하지 않고 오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예.
박수 한번 쳐줘야지.
깔끔하구나, 오늘.
아이, 그거하고는 아니죠.
<laughs>
<laughs>
너 네가 해, 네가 해,
건배제 한번 하시죠, 형님.
아니, 형님 하셔야 돼요.
네가 해, 인마 네가 해야지.
형님 하셔야 돼요.
세진이, 아이 세진이
형님이 하셔야 돼, 상주 형님이.
예.
항상 건강하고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 건강을 위하여.
예, 맏형이니까. 예!
아, 좋습니다.
아따.
야, 정선아. 재밌는 거야.
우리도 12출연 하는 거야 한번 또.
야, 동철이는 여긴데 왜 동철이 거기서 찾냐?
아유, 야, 이거 푸짐하다, 야. 우리 그 맛있게 잘 끓였네. 비주얼이 좋다.
부족한 거 있나 형님?
아, 조금만 우러나면 될 것 같아.
없어. 딱 좋아.
조금만 우러나면 딱 좋아 아주.
너무 좋습니다.
간이 잘 맞아.
맛있고.
간이 딱 좋은데. 여기다 조금만 형님 좀 우러나면 좋아요, 형님.
드시러 오세요. 먹고 싶으시면 다 그냥 이빠이 드릴 테니까 아주.
어우, 형님 무슨.
그래서 또 전화 안 받으시려고 또
아, 경수 형도 이제 메리트가 많이 됐어요, 형님도.
저는
가평 오시면은 가평 박군치킨으로 오십시오.
어서.
여기 대표님.
그렇지.
저 집사람이 대표이고요. 저는 저기 하인. 오시고 오시면 제가 저 맛있게 저 튀겨서 드릴 테니까 한번 오십시오.
PR을 해줘야죠, 형님.
샷.
그지? 이거 보고는,
음료수. 맞아.
그 얘기를 하세요.
이벤트식으로.
그래.
현재 큐.
형님 바로 들어갔어.
뭐를?
이거 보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뭐 콜라 서비스가 있든 뭐 소주 한 병을 주든.
아유, 그러면 형님.
그래.
오시면은 저기 소주 한 병 서비스.
아, 음료수 서비스 들어가야지.
소주를 안 먹는 사람 콜라를 줘야지.
형님, 음료수 서비스.
야, 소주가 더 비싸 이놈아.
무한리필.
음료수가 더 비싸요?
그럼. 야, 소주가 더 비싸다고.
그래요?
콜라가 됐던 소주가 됐던
아, 소주 비싸다.
아니 뭐 콜라가 드시고
네.
서비스입니다. 우리 육감이 찾아서 오시면 박군
싶으면 내가 콜라를 드리고 뭐 소주 드시면 소주를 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치킨 오세요. 주세요.
야, 키다스리 형님이 나시는데요.
어?
키다스리 형.
그래. 나는 그거야. 이제 여기 대목이 뭐냐면, 어우, 제가 술을 좋아하는데 모처럼 형님들 보고 후배들 보고 너무 좋아요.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동철이 좋고 그 다음에 박군치킨 이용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요거 좋다, 요거 좋아.
<laughs> 깔끔하게 아주.
<laughs> 아유, 살아있다.
너무 길어도 재미없어. 살짝. 예.
오늘 홍보 제대로 하시는데.
그래. 역시 많이 먹어라.
<laughs> 날 보면 죽일라 그랬지 형님.
근데 만약에 안 오면은 알아서 해. <laughs> 자, 맹물고기에
어우, 이제 형님 많이 우러났다. 어유. 야, 근데 동철이가 그 된장도 장도 아주 깔끔하게 끓였네요.
이 물고기는 어디 가니?
물이 너무 많아요.
물이 너무 많아. 물을 형님 물이 많이 나오면 안 돼. 매운탕이. <laughs> 찍고 있어? 왜냐면 그런 게 19금도 아니야. 그냥 자연스러운 거야.
줘봐.
형 달래요.
감사합니다 형님.
어이.
형 제가 좀 잘했죠 형님? 네.
이거는 저기 뭐 칭찬인지 숭인지 모르겠다.
<laughs> 아니 왜냐면 그거 하면 안 된다니까 그거를 넘어서서 한 거예요 형님.
줘봐.
그쵸.
그럼
줘봐.
누가 또 왔어?
누구야?
손님이 많이 오셨는데
형님 빨리 오세요 형님.
누가?
아, 여기 형님 저기 여기 오세요
어.
아, 동네분.
형님. 형님 저기 여기 동네
오세요. 앉으세요.
이제, 네.
여기 형님이시고 일로 오세요 형님.
어우, 좋은 줄 갖고 오셨네.
네, 아니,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동네분.
손님도 많이 오셨는데.
아이, 많이.
아니 앉으세요.
아유 형님 괜찮습니다.
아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세요.
일부러.
아이,
빨리 오세요.
참기름 갖고 이게 저 5년 된 와인이다 이거.
일로 오세요. 이거 뭐야, 형님? 예?
<laughs> 먹어봐 한번.
와인을 형님, 와인?
아, 일로 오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예.
6시에 또 약속이 있으니까.
자리하세요.
아니, 또 한잔 하고 하고서.
예.
다들 약속 있어요, 6시에요.
<laughs> 딱 한 잔만 먹고서. <laughs>
우리 동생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유, 뭐 잘해요. <laughs>
예, 이제 다 가평 선후배 사이니까요.
예. 아, 그러니까 말이요.
너 인사드렸어?
뭐죠? 다
인사드려.
예, 언제든지.
형님, 내가
예.
가.
여기
예?
아유,
좋아하는 형님들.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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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 인사드려. 빨리 인사드려.
아, 정수영 밑에는 일하는 게 맞는 거야.
아, 앉아서 좀 계셔, 앉아서 계셔.
예. 예.
예.
시원합니다.
예. <laughs> 예.
예, 소주 한잔 하고 가세요, 형님.
예.
예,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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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편의점 앉아 잡어. 그래서 뭐,
우리 멋지게 살고 있습니다. 다 멋지게.
예, 저 친구는 저거 했는데, 처음 뵙는 분들만 또 저거 하니까.
빨리
<laughs> 아, 그래요.
저는 두 번 뵀잖아요, 형님.
여기.
<laughs> 아,
한 개씩 떠드리세요.
응. 자, 진짜.
또 드려.
조금만, 조금만. 나는 조금만.
드셔봐, 형님.
네.
아, 나 조금만 건더기 필요 없어.
에이, 아니, 그래도요.
국물만 조금 줘. 아, 또 바로 금방 가야 돼.
그러니까 형님, 이거만.
드시고 하지.
야, 이거 형님 이거 안 먹어.
예.
이걸로 이거 다 쓰니까.
저거 좀만 떠줄래?
예.
아, 국물 좋다.
어우.
야, 얘가 낀 거예요.
매운탕은 겨울 매운탕이 최고 같아요, 사장님.
이 친구가 잘 끼워요.
저 난로에 불 때우면서 지금 막걸리 이제 한 병
예, 예.
한잔 하세요?
먹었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늦었지만요.
<laughs> 아, 시골에서는 난로에 불 때우니까 그게
맞아요.
어?
최고니까.
형님.
나도 있어.
예, 예.
아,
동철아, 잘 먹고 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와서 술 한잔 해보라고 전화하는 게 얼마나 내 고맙냐고. 젊은 사람들이 없어 여기.
국물이 짭조름할 거야.
저거 수제비 먹어.
다 나가 있어.
젊은 사람들은 다 나가 있고 노인네들만 있어가지고 노인네들 공경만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아까 조금 싱거웠거든. 이게 입에 쫙 맞은 거야.
우리 이제 나이 때는 이런 노인네들 전부 다 70, 80대들
네.
됐어.
공경해야 돼.
더 싱거우면
맞습니다.
<laughs> 아유, 이렇게들
님이 한마디 해주시고 가죠. 예.
네.
해가지고서 고맙고, 아, 이 동생한테 이렇게 또
네.
네.
오라고 또 전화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아주 너무 고맙네 진짜.
어우, 저희가
야,
아, 진짜 고마워.
감사하죠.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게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한번 부딪혀 보시죠,
감사합니다.
예.
한번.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냥 안 주면 먼저 드시고.
그래도 겨울 때는 매운탕이 최고인 것 같아요, 형님.
아, 이거만한 게 어딨어.
아, 이거 좀 간이 좀 더 셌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야,
아, 저 지금
지금 괜찮아, 먹어봐.
키고 있는 거야?
응.
자, 오늘 또 주말을 맞이해서 저희 또 부족장님하고 또 시라소니 형님하고
이제.
아,
그 또 왜 이제 가평 형님들, 멋쟁이 형님들하고 동생이랑 오늘 재미있게 또 물고기 잡아봤고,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되면은 빙어낚시에다가 또 한잔 하셔야죠.
아, 그거 좋지.
아, 맨날 말로만요.
아, 그걸 아주 예.
말로만.
그때는 가마우지 형님 모시고 가야 돼요. 그죠?
그럼 가야지.
가마우지 형님. 예.
아, 이거는 저거 저 글로 한번 가자.
바로 잡아줘, 바로. 예.
그럼.
자, 이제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야죠, 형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짠해야죠, 형님.
자.
감사합니다.
아, 조회수 많이 나오길 바라며 동철아 파이팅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